오늘은 더 진한 육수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 받게 되었는데요. 간편하고 아주 진한 육수를 간편하게 집에서 이렇게 사골을 우린 것 같이 이제는 재료를 다듬거나 끓이거나 쓰레기까지 걱정하지 않고 코인 육수 하나만 있으면 재료를 다듬고 음수를 처리할 필요 없이 3분이면 완성이 됩니다. 쉽고 빠르게 가능하고 3분이면 육수 한 알로 언제 어디서나 맛있고 진한 육수를 뚝딱 만드실 수 있습니다. 캠핑을 가실 때도 좋고 집에서도 좋고 야외에서도 좋고 이 네이버에서 지금 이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평점이 4.7점 이상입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고 19가지 자연재료로 완성이 되어서 맛있는 멸치 육수의 맛이 납니다. 구운 천일염을 사용해서 일반 정제 소금이 아니라 천일염으로 정성스럽게 구워서 감칠맛을 더 높였고 엄선된 19가지 자연 재료를 사용해서 소재 본연의 맛을 낼 수 있도록 동결, 건조 등의 공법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했습니다. 간편한 정제 타입으로 기호에 따라서 육수를 우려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식 쓰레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요리와도 육수가 필요한 탕이나 전골, 국물 요리에서 다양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김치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찌개, 국수, 탕류, 분식, 조림, 볶음 다양하게 다 이용이 가능하시고 라면에도 넣어서 드시면 더 좋고 볶음밥, 김치찌개, 어묵탕 다양한 레시피가 지금 네이버 쇼핑몰에 들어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김치찌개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감식탁 더 진한 육수로 19가지 신선한 자연의 맛을 한 알에 담은 더 진한 육수로 김치찌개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치를 볶고 기본적으로 물을 넣고 끓였는데 육수를 넣어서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넣었고 육수가 잘 익어지도록 잘 녹도록 이렇게 저어주면서 됩니다. 팔팔 끓여가지고 돼지고기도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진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하나 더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한 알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캡슐 형태고 한 알로 3분만 끓이면 됩니다. 이렇게 녹습니다. 푹 3분 정도 끓여주기만 하면 되고, 제가 시음하는 나중에 시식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 아까 육수를 코인을 넣어서 만들었는데, 코인 육수를 넣어서 되게 걸쭉하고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진하고 깊어서 외식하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사서 이용해서 조리해 보시고 드셔보시면 전문가의 맛을 집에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